설마 왼손잡이니?
헬멧 체인지, 헬멧 체인지.
헬멧 바꿔, 헬멧 바꿔.
바꿔.
사람도 바꿔. 다 바꿔.
다 바꿔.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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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와, 지금.
그림 하나 떴다. <laughs> 그림 하나 떴어. 그림 하나 만들었다, 해성아, 오랜만에.
국해성 선수가 보호 장비를 바꿔 끼고 있어요.
우타석으로 가요, 이제. 우타석. 특이한 장면을 보실 겁니다.
아, 그렇네요.
네, 국해성이라서 가능한 장면이에요, 이거는.
네. 그리고 이제 박재욱 선수의 타석인데 고대한 선수가 대타로 들어왔어요.
매번 준비 안 하다가 갑자기 김성근 감독이 불러가지고 급하게 들어왔는데 이제는 편하게 들어온 거거든요.
네.
아, 그래서 여기가 좀 궁금해요.
그렇습니다.
네.
와, 뭔가 지린다. 오 대한민국 승리의 함성.
고대한 선수도 지금 올 시즌에 1타수 1안타예요. 잡아당겼습니다.
안타.
됐다.
잡아당겼습니다. 3루 쪽 페어예요.
안타네요.
이렇게 안타를 뽑아냅니다. 시즌 2타수 2안타가 되는 고대한입니다.
네, 고대한 선수가 이렇게 편하게 들어오면 더 좋은 타격을 하는 거죠.
그러게요.
그렇지! 고대한민국.
와,
대한이.
안 해, 왜 안 해? 안 하면 벌금이지.
세레모니 안 했대.
이거 안 했다. 5만 원. 5만 원.
아유, 큰일 났어, 뭘.
오케이 했으니까 25,000원.
5만 원.
원아웃 주자 1루가 됐습니다. 그리고 타석에 국해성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아직 국해성 선수도 안타가 없습니다. 1타수 무안타.
국해성의 이 힘으로는 진짜 제대로 하나 맞으면 저 전광판 맞을지도 몰라요. 네.
프로 출신 때도 정말 힘 하나는 대단했었던 선수거든요.
네네.
아, 내 선수 때 정말 무서웠다. 앞에서 마음 갈까 봐.
해성이 시크하게 하나 쳐봐라.
저희가 시크하게 하나 걸리라 씨. 하나 치봐라.
몬스터즈 찾았다 치라.
초구를 타격했습니다.
안타야.
타구 왼쪽 라인 바깥쪽입니다.
아, 늦었어. 아이.
저것도 발리면 가거든. 안 발리서 문제지.
앞에서 발리면 되는데.
앞에서 발리면 가는데.
일단은 뭐가 됐든 빨리 안타가 나와야 국해성 선수도 좀 마음 편해질 것 같아요.
그러네요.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지금 송경호 감독이 마운드를 방문합니다.
타임인데? 뭐 또 바꾸노?
은비 수고했다.
네.
수고했어.
아, 여기까지로 보는군요.
타이밍이 맞는다라고 봤네요.
네.
네네.
바뀐 투수 나연서 선수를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감 잘 잡아야 돼.
어제 경기에서는 3이닝 동안 실점 하나 하긴 했습니다만 출루 자체를 최대한 억제하면서 좋은 투구 내용 보여줬었던 나연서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이러면 오른손 타자 들어가도 되나?
오른쪽 쳐야 되나? 오른쪽 쳐야지.
그래도 돼요?
되지.
설마 왼손잡이니?
헬멧 체인지, 헬멧 체인지.
헬멧 바꿔, 헬멧 바꿔.
바꿔.
사람도 바꿔. 다 바꿔.
다 바꿔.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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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와, 지금.
그림 하나 떴다. <laughs> 그림 하나 떴어. 그림 하나 만들었다, 해성아, 오랜만에.
국해성 선수가 보호장비를 바꿔 끼고 있어요.
우타석으로 가요, 이제. 우타석. 특이한 장면을 보실 겁니다.
아, 그렇네요.
네, 국해성이라서 가능한 장면이에요, 이거는.
네. 투수가 바뀌면 타석을 다시 바꿀 수 있거든요.
네.
스위치 타자 한 명 더 있죠, 서동욱 선수.
네, 있었죠.
네.
네. 모처럼 밥값을 하고 있는 국해성입니다.
투수가 바뀌면서 이제 반대 타석에서 타격을 할 수 있는 국해성 선수.
아, 우타자 국해성 또 궁금하네요.
와, 우타로 바꿨어.
국해성 선배님 좌타인 줄 알았어.
좌타석에서 투수가 바뀌자 이제는 우타석으로 타석 임하고 있는 국해성입니다. 공 빠졌어요. 2루까지 달립니다. 서서 들어갑니다. 고대한.
뭐하노.
이렇게 되면 주자 득점권.
나는 발릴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지금 진짜 다 걸릴 것 같아요.
완전 혜성이 볼이야.
우리 선수 중에서 제일 현역이다.
진짜 빨리 안타 하나 쳐라.
과연 이 찬스를 자신의 결과로 만들어낼 수 있을지 국해성입니다. 한참을 떠있는 이 타구 내야에서 다치고 맙니다. 이제 투아웃.
아유,
엄마 발사가 맞아.
괜히 다 바꿨나. 완전 맥혔다 이렇게.
자, 그러면서 이제 9번 타자 윤상혁 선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격차 벌어져서 교체 출전했을 때 좋은 타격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타격합니다만 2루 쪽 땅볼입니다. 2루수가 잡고 1루로 던져서 이닝을 마감 짓습니다. 바뀐 투수 나연서가 실점 없이 6회 초를 지켜냅니다. 경기 6회 말로 갑니다.
아니다.
타자들 빨리 투수 공 좀 봐라. 이리 빨리 와. 야, 이거 뭐 두 게임 다 연패 당할 거야. 빨리 와서 투수 볼 보라고.
와, 신재영 좋았다. 신재영 선수 올라왔다.
네?
신재영. 와, 그냥 툭 던지지 28 나오는데.
그건 나도 나오고 너도 나와. 야, 하지 마.
드디어 안 보게 되는구나.
이제 경기는 6회 말이 됐습니다. 지금 수비 위치 2루수 자리에 문교원, 포수는 고대한 선수입니다. 그리고 마운드에 신재영 선수가 올라와 있습니다. 신재영 선수 최근에 연습에서의 분위기는 신재영 선수를 선발로 내보낼지에 대해서 느낌표보다는 물음표가 커져 있는 상태라는 전언입니다.
네, 신재영 선수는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 그 타이밍입니다.
집중하자. 0대0.
선두타자 대타 유기범 선수입니다.
기범이야, 기범이야!
자신있게, 자신있게, 자신있게.
잡아 당겼어요. 잡아 당겼어요. 2루수 문교원 1루로 이홍구가 잡아내면서 원아웃이 됩니다. 이홍구 선수가 그대로 더그아웃까지 뛰어들어갔어요.
홍구! 캐치 좋은데.
나이스 캐치야.
송구가 조금 굉장히 빠르게 송구를 하려다 보니까.
네.
근데 이홍구 선수가 1루 수비 집중력 아주 좋게 해주고 있습니다.
저거 캐쳐 출신 아니었으면 그걸로 밀리있다.
좋다.
이제 1번 타자 권혁빈 선수로 갑니다. 권혁빈 그리고 손재원 이 두 선수가 타격이 매서운 선수들이거든요.
1번부터 해봐, 1번부터.
대구고는 콜드게임 안 당하는 쪽으로 가야 돼요.
그래, 그게 마지막 남은 이 자존심이죠.
네. 그렇습니다. 바깥쪽 공인데 땅볼 유도. 바깥쪽 공인데 땅볼 유도. 3루수 다시 유태웅 러닝스로.
오. 야.
유태웅 러닝스로. 잡아냅니다 이홍구.
와, 이홍구.
잡아냅니다 이홍구. 이렇게 투아웃.
와, 이홍구 뭐죠? <laughs> 3루타골 유태웅 선수가 빠르게 들어왔는데 이게 마지막 순간에 스텝이 잘못된 송구였어요.
네.
사실 보세요. 스텝이 저 스텝은 안 되죠, 사실. 근데 이홍구의 완벽한 포구입니다.
네, 이걸 잡아줬어요 이홍구.
이야!
벽아 니 자리다. 아, 날개 달아붙네.
날개 달아붙다.
태웅아.
와,
너 지금 점프 타이밍 이상했는데?
네.
그치?
고맙습니다.
나이스.
태웅이가 요즘에 시합을 못 나가더니 뭔가를 좀 계산된 그런 장면이었나요? <laughs> 이러면서 신재영은 또 묻혔네요.
네.
<laughs> 이홍구가 잘해버리고 유태웅이 특이한 행동하고.
네. 사실 그냥 편안하게 땅볼 유도가 잘 된 거거든요. 예. 이제 2번 타자 손재원 선수입니다.
Nice ball, nice ball, nice ball!
야, 이마 타율 6할이가. 아, 안타? 5타수 3안타네, 와.
어제 두 개 쳤지?
어제 유일하게 팀 내에서 멀티히트 기록했던 타자고요. 오늘도 안타 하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천천히 천천히.
타격했습니다. 타격했습니다. 아, 빗맞은 타구인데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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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으로 앞 앞 앞 앞 앞.
빗맞은 타구인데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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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중견수 이택근. 여전합니다. 여전한 중견수.
역시 역시 태근보이.
내 프로 1군이랑 거기 같은데 솔직히.
몬스터즈의 중견수는 이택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수가 돌아와서 또 한 번의 좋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네. 찢어질 것 같던데.
그러니까.
피칭 피칭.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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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이렇게 3자 범퇴 이닝을 만드는 신재영이었습니다.
저 언제 쟤 저쪽에 와 있냐?
아니 근데 결과는 3자 범퇴인데 우리 야수 얘기밖에 안 하지 않았어요?
그런 거라니까. 그러니까.
<laughs>
왜냐면 유태웅이 이상하게 던지고 그리고 홍구가 하지.
문교원이 낮게 던지고 네.
그리고 또 갑자기 이택근이 편하게 잡아버리지. 네.
대호야, 네 일로 있어야 내가 3루 갈게.
내가 3루 한번 해볼게. 한 번도 안 해봐서.
아니, 한번 해볼래?
네 일로 나온다. 3루 할게.
10대 0에서 그거 할 일 없다.
아, 그러니까 서 있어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대호 형 이제 3루 코치 나가?
그러네. 3루로 가네 이제 또. 얘는 뭐 주정뱅이 또 뭐하냐 얘.
<laughs> 이거 왜 이렇게 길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주정뱅이였다.
두 번째 조 입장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프로야구 신고 선수로 입단하여 이후로도 계속 신고 선수로서 11년 동안 야구를 했는데 여기에 또 제가 테스트를 받아왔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좋아.
불굴의 의지다.
최대한 만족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최강야구 중앙대편 MVP를 한번 받았던 중앙대학교 천정민입니다.
혹시 좌익순이?
예.
일단은 합격. 정민이 오케이.
천정민! 아, 천정민!
즐거웠다. 너 때문에.
중앙대학교 야구부 윤상혁입니다.
아, 그 용택이 형 타구 그 다이빙 캐치?
네.
그거 용택이 형 그거 때문에 지금 타점왕이랑 안타왕 안 된 거 아니야? <laughs>
제 지원 동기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야구 인생의 순간순간을 후회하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3할 8분이네.
3할 8분. 천정민, 윤상혁 선수는 서로 장점 한마디씩 해주세요.
정민이는 공은 잘 놓치지만 얼굴이 잘생겼습니다. 얼굴이 잘생겼습니다.
아니, 장점을 얘기하려니까 디스를 하고 있어.
상혁이 형도 야구를 열심히 하고 얼굴이 잘생겼습니다.
짜고 나왔어.
자, 내 선수 보여주세요.
멋지게 보여주세요.
네.
상혁이 형 말 왜 잘하는데?
왔으면 해야지.
형, 나 편집이가.
아니, 무조건 안 돼.
미래 말 잘했네.
잘했어.
말 잘했어.
그만 가자. 얘들아, 그만 가자.
저기 있어!
1번 누가 1번? 아까 우리.
저부터 합니까?
윤상혁.
아니, 대학교 때도 3할 8푼 7리 쳤네.
3할 8푼이면 진짜 와.
진짜 잘 치잖아.
홈런 2개.
좋습니다.
오야. 오야. 야, 바로 던지는데 좋았어.
윤상혁? 윤상혁?
오야.
아, 공이 되게 안정적으로 잘 오더라니까.
회전 좋다.
그래, 회전 좋지. 아, 이진영 공 오듯이 오더라고. 이게 쭉 하고 계속 오더라고.
정민이는 조금 약하네, 타율이.
어?
천정민.
헤이.
뛰어와, 뛰어 들어와.
던진다.
짰네.
뭐 아까 캐치할 때 잘하더만.
용택이 수준이야.
걔가 힘 있는 스타일은 아니네.
뭔가 느린데?
근데 저렇게 하면 주자가 몇 발이나 더 가는 거야. 그렇죠.
좀 가까이서 던질 거면 미친 듯이 대시해야지.
그러니까 아까 걔
그래, 걔가 잘하잖아 벌써. 딱 팍 들어오잖아.
공이 안 빨라도 정확하게 던지는 애들 있거든. 해성이 없네.
아이씨.
에이, 나이스 볼.
와, 공 쭉 온다.
아니, 혜성이가 그래도 기분 어깨는 좋아.
어깨 좋아요.
아니, 혜성이가 힘은 좋잖아.
정확성이 있네.
오, 약간 좋네.
오.
우와.
에이!
우와.
나이스 볼.
얘가 제일 낫네.
그래, 회전이 좋더라니까.
저새 수비 잘한다.
오, 얘 좋네.
오, 나이스 볼.
오, 좋다. 오, 얘가 밸런스가 좋다.
윤상혁 밸런스 좋네.
오, 나이스 볼.
저새 수비 잘한다.
걔가 제일 안 같아.
잘 뛰어다니겠다.
노반도 잡는 거.
힘든데.
확실히 프로 은퇴 선수랑 대학생은 여기 공 따라가는 거에서 차이 날 것 같은데.
혜성이 두산에 있을 때 형 있었죠?
있었지.
수비는 어땠어요?
혜성이는 거의 뭐 지타 같은 느낌이었지.
혜성이는 수비 잘한다는 느낌은 어떤 게 정수빈하고 이런 애들 있으니까. 그때
그러니까 아예 기회를 못 받았을 거 아니야.
민병은 정수빈 있으니까 나갈 수가 없지.
다시.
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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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다.
이거 이게
다이빙.
이거.
잘라줘.
이런 거 잡아야 돼. 이런 거 잡아야 돼.
오. 오. 잡았어?
어, 잡았어.
그렇지. 이런 거 잡을 수 있는.
아, 사고 판단 좋다.
그런 거야?
첫발 스타트부터가 좋다.
다 따라가네.
다 외웠으니까 잘 따라가긴 하네.
네, 외야수 마지막 조 입장해 주세요.
야, 이 세 명씩 돌아가면 힘들지.
이주가 제일 불리해요.
자, 중견수로 날아가는데요. 좌중간 쪽 좌익수 점프를 해서 잡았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이승하 선수. 주자가 뛰었습니다. 그리고 좌중간 쪽으로 합니다. 좌중간 쪽 중견수가 잡아냅니다. 이번에 정말 좋은 수비네요.
그래, 롯데 원클럽맨 아이가.
우민이는 뭐?
올스타까지 나가는데. 장 PD님이 좋아하잖아, 롯데 원클럽맨.
그래. 네가 먼저 나오네.
이우민이? 그 나이가 그게.
그러니까.
야, 그게 단기간에 막 올라오지 않거든.
그래, 6, 7년이면 힘들어.
1번부터 하는 거 아니야? 나부터야?
저부터인가?
가자, 헤이! 아이고. 아이고.
몸이 아예 안 됐다.
마음이 아프다.
좀 식어가지고.
지금 좀.
이렇게 던져야 돼.
이 우민이요?
네.
지금 가볍게 던진 거니까. 보면 되지.
기력은 많이 떨어졌네.
벌써 숨찬데?
어이구, 에휴.
우민이 어깨 진짜 좋았는데.
진짜.
공 좋았지.
힘도 있고.
이용이 나이 43 먹고 또 세 명 중에 기계 지금.
오, 나이스. 공 생각보다 잘 따라간다.
수빈이 잘 따라가.
수빈이.
네. 저만이 시원하고.
오, 나이스.
그래, 롯데 원클럽맨 아이가.
그래. 수비 어디 가나? 당구 안 친다고 당구 주나?
이거?
아, 수빈 잘해.
시간이 안정성은 있어, 승환이.
안정성은 있어. 근데 좀 이제 은퇴 좀 돼서 몸 만들 수 있냐 없냐 그거지.
그러네. 눈에 띈다, 야. 보다 보니까 계속 점점.
유일하게, 유형의 도루도 많이 하니까 도움될 게 제일 많아.
확 눈에 띈 사람 없다?
딱 한 명 있다. 아까 그 걔가 좀 그나마 나았다. 송구동도 짧고 그나마 쫙 왔잖아. 외야 중에는 제대로 제 눈에 보이네.
우리한테 딱 맞는 선수.